정리해 주시고 모두가 할 거예요. 모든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다 할 거예요. 한번 경남 행복마을학교 얘기도 들어보고 양산 행복마을학교 얘기도 들어보고 김해 행복마을학교 얘기도 들어보면서 어떻게 뭐가 다른지, 우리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건 좀 다르네, 이런 얘기들을 좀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오후에 이제 중고등학생들이 와서 모여서 동아리 활동을 하는데 여기는
여기는 양산 행복마을학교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10개의 동아리로 총 100여 명의 아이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도장이네. 가자.
사교성.
자기 모두 이름을 외쳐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행복마을학교에서 바라는 점은 이대로 쭉 서로를 믿으며 성장하면서 활동했으면 좋겠다입니다.
돌을 던지자 퍼져자 도둑이요? 네, 자, 이슬 뱀파이어 정답이에요. 잘했어요. 어떻게 알았죠? 오! 하면서 우리가 얼마나 서로에 대해서 공통점이 있는지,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난 지금 MBTI 알겠다.
자, 이긴 사람은 셋 하면 찍찍 야옹 하시면 돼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 같이! 다 같이! 바가지요, 바가지라고요. 마지막은 정말 전체가 다 같이 하는 건데 시작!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작! Good shot. Good shot. 한 번도 안 이겨줬어요. 다 져줬습니다. 쿠폰 받고 계세요? 자, 뭘 하셔도 됩니다. 뭐 장기자랑, 뭐 차력쇼 다 괜찮아요. 춤 잘 추고 못 추고 이런 거 없습니다. 언어 없이 이런 뭐 먹지 않아 라면은 뭐 장기자랑 준비 과정을 좀 도와줄 팀들을 뭐 자기 순서대로
이거 좀 뽑아주는 걸로.
춤추자고. 아, 카페 같은 거.
캠프에서는 놀이는 이래야 돼라는 우리의 원칙 규칙을 한번 정해보자. 이것도 할 수 있겠죠? 상상화 그리는 거 아니에요? 초상화예요.
마스크로 그려.
초상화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다양하게 나에게 놀이란 무엇인가를.
그리고 놀이마다 기획과 놀이의 매뉴얼을 우리가 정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유까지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갤러리.
아니, 힌트를.
자, 우리 7조의 상식은 어떤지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지구 안에 위대한 이름을 모두 맞춰.
바다. 그렇죠. 전도영. 그렇지. 그렇게 줄에 나가야죠. 잘했습니다.
틀린 건 몇 개죠? 한 개.
정답입니다. 속담은 근데 진짜 못 맞출 것 같은데.
일단 한 바퀴 넘어가세요. 3, 2, 1.
아니,
비슷해, 비슷해. 재미있었던 거 이런 거 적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상세하긴 한데 우리는 그냥
구체적으로 적을 수 있으면 구체적으로 적으면 적었으면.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리던 장기자랑! 첫 번째로 진행할 무대는요.
안녕. 나는 경남 행복마을학교에서 왔고 요리팀을 하고 있어.
만나서 반가워. 내가 김해 행복마을학교에서 하고 있는 건 보컬 동아리하고 하브루타 동아리를 하고 있어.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까지만 주의해줘요.
오직 너를 기억하기 위한 거야. 내가 너무 사랑해줘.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조그만 나의 꿈들을 풍선에 가득 싣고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여기 붙어라 모두 모여라 We gon' party like 라라라.
Wow, fantastic baby.
진짜가 나타났다 라라라라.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난 엄마가 늘 했던 사랑에 어색해.
조금 전 바다는 늘 고요하니까
보이지 않고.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생각에 아침을 보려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감사합니다.
She kick you out if she ever, ever knew about all the
하나, 둘, 셋. 여기서 우리가 자치 동아리를 스스로 동아리들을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조금 더 행복마을학교란 그 공간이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주도해서 그 공간들을 좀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청소년 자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좀 여러분들도 좀 알아두고 그러고 난 뒤에 다시 자기 지역에 돌아갔을 때 자치를 한번 해볼까? 이런 좀 마음이 들게 하는 게 사실 이번 캠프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어떤 것들이 일어나고 뭔가 하나가 뽑힐 거예요. 큼직큼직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서로 돌아가면서 얘기하면 좋습니다. 사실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럼 이건 함께 대표단이 함께 하는 것들.
작업이 좀 수월하게 될 것 같아요.
지금 본인이 어느 팀인지 발표 잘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싶은 것 중에 그게
오, 이 팀은 저희 행만 직원을 데리고 오고 싶습니다. <laughs> 연합캠프 우리 이제 내년에 이 팀들 청소년 기획단을 좀 이렇게 집어넣으면 내년 캠프 이렇게 좀 반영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제가 청소년 자치회를 개념을 정리한 건 뭐냐면 청소년들이 함께 하고 싶은 일을 정하고 역할을 나누어 역할을 각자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청소년 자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청소년 우리 행복마을학교를 청소년 자치 배움터로 이용할 수 있게 그것들을 하게 하는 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의 주도로 청소년에 의한 청소년을 위한 그런 청소년 자치 배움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이렇게 진행을 했고, 함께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